내가 사진을 잘 못 찍어서 나 여러 번 찍어놓고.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이거?
예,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천 제이십일 다시 육 호 조규선. 위 종원은 종헌 제칠 조 삼 항에 의거하여 대종회 부회장으로 추대되었으므로 이 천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창녕조씨 대종회장 겸 총독제장 조영무.
잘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지. 이건
우리 약속합니다만 대종회장과 운영위원장이 또 따로 또 이렇게 별도로 또 금일봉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집에서 뭐
<laughs> 예.
앉으시죠?
약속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인사 말씀이라기보다는 음, 정말 우리 충남 일가 여러분들을 어른들을 이렇게 이 자리에서 뵌다는 것은 참 면구스럽습니다. 좀 더 일찍 찾아뵙고 만나 뵈었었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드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떻든 이 우리 규선 시장님을 이제 우리 대전 충남 총회장으로 오늘 임시 긴급 임시 총회로 명명해서 이 자리에서 추대하는 것으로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이 앞으로 충남 총회를 이끌어갈 중심 인물이니까 이 자리에서 큰 박수로서 그 결정을 먼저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서 창녕조씨 대전 충남종의 총회장으로 우리 규자 선자 총회장님을 정식으로 어, 여러분들께서 추대해 주신 것으로서 지금부터서 모든 대전 충남 종회가 규선 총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일치 단결해 가지고 정말 빛나는 대전 충남 종회로 다시 거듭 이 탄생하는 자리가 꼭 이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여러분들 가정에 예, 큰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예, 기원해 마지면 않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예. 식사하시죠?
아니, 우리 회장님 한 말씀 하시오.
한 말씀 하시죠.
<laughs> 갑자기 뭐 있어도 뭐 회장님은 뭐 하셔야지.
아, 아니, 다 이렇게 모여도 아무래도 회장님이 하시니까.
그렇지요. 예, 하셔야지. 뭐. 대표로 이렇게 하셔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회장님, 이렇게 귀한 분들 오셔서 아주 반갑고요. 앞으로 하여튼 잘 상의드리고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안에서, 공주에서, 서산에서, 금산에서 이렇게 그래도 그 소수지만 그 되게 이제 한 문중이시겠죠. 한 선조 이렇게 중시조 이래로 이렇게 쭉 내려온 그런 그 문중들이 지금도 시제를 모시고 이렇게 하시는, 예.
시제 하신다고.
그래서 전국의 아주 일가들이 다들 아직도 시제를 그대로 옛날 법도대로 유지들 하고 계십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저도 그제까지 이렇게 저희 사문중 시제를 이제 다 마쳤습니다만, 이 하도 이 시대가 이렇게 급속도로 이렇게 변화가 있다 보니까 그 시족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젊은이들한테는 갈수록 좀 희박해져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종회장에 취임하면서 청년의 육성을 아주 서둘러야 되겠다. 결국은 우리 그 종회를 이어나가는 것도 청년 회원들이 그걸 아무 교육도 없이 그냥 종회를 하기는 힘들지 않느냐. 어떤 그 전통을 이어받는 데는 꼭 청년의 육성이 필요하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대전 충남도 전에 아마 청년의 활동들이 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아예 종회 활동 자체가 <laughs> 침체되어 버리니까 청년의 활동도 소멸되다시피 됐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수원에, 예, 수원에 저 시대 선대 체제 지내러 가보면은 젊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제가 제일 젊더라고요, 가보면.
사무총장님, 운영위원이신데 서산이십니다. 회장님, 대중 회장님. 이쪽, 이쪽에, 이쪽으로 오셔서.
안녕하십니까.
아, 먼 길 오시느라고.
예, 먼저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아, 예.
저 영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대종회장입니다.
저는 영석입니다.
예. 아, 예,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대종회 그래도 오랫동안 운영위원으로 영자 석자 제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시고 그냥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영하고 석.
그러면 학렬이 동일자 영자신가요?
예, 영자.
예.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리 대종회 운영위원장님.
앉으셔. 들어가. 일단 저 들어 운영위원장님 옆으로 가시면.
예.
회장님 건배하시죠 뭐. 아, 회장님 하시오.
아유, 그래도 예?
대종 회장님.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우리 대전 충남 일가 어르신들의 건강과 우리 대전 충남 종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다녔습니다. 근데 아, 이천십구 년부터 우리 교회에서도 타러 갔었어요. 갔는데 이게 갈수록 자꾸 사람들 줄고 차도 들어오고 모든 게 이제 다 어렵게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참 회장님 또 오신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또 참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다 신경을 안 써요. 저도 공주시에서 총무로 한 십 년을 봤어요.
그 집안이든
봤다가니 대전 회장님들 모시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갈수록 노인양반들 자꾸 돌아가시고 젊은 시대 자꾸 안 모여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멈추고 있는데 이게 갈수록 어느 집안이고 다 이제 자꾸 멀어져 가는 걸 인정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런 참 세상 이 회장님이 이렇게 초청해서 이렇게 온 것이 모든 것 감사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도대체 감사 이게
시장님도 이렇게 해서 오늘 저처럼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너무 반갑고 또 저도 이 나이 먹더라 우리 종친 회장님은 처음, 처음 뵙습니다. 제가 찾아가서 좀, 좀 그 관심을 가지고 좀 서로 왕래 좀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책은 여러 번 샀어요. 또, 또 도와준다고 책은 그 종친의 그 족보책 있죠.
예.
그 이 두꺼운 거부터 얇은 거 뭐 해가지고 책은 내가
근데 그 책 말씀인데 말씀 중에 잘라서 죄송한데,
한 그, 예.
지선목.
예, 온갖 그런 그 우리 창녕 조문에 관한 도서가 모두 발간되어 왔습니다만은 지금까지 대종회가 직접 주관해서는 그런 책을 단 한 번도 발간한 적이 없습니다. 이게 다만 보학이라든가 이런 분야에 식견이 높으신 분들 중에서 자기 개인적인 어떤 사업적인 목적까지 그가 첨가가 되어가지고 그분들이 이렇게 어떤 단체명이라든가 이런 것은 좀 빌렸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해서 발간한 책인데, 제가 이제 그 책을 기왕에 발간하려면은 대종회가 학술위원회가 있으니까 학술위원회 감수라도 받아서 그 책을 발간한다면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을 좀 몇 군데서 그 책을 보고 나서 느낀 점이 있어서 앞으로도 혹시 이제 그런 분야에 식견이 높으신 우리 일가구들이 많으시니까 그런 책을 꼭 발행을 하고 싶, 싶다면은 꼭 대종회 학술위원회 감수라도 받으셔서 그 책이 나와줬으면 참 좋았겠다. 오륙백, 육칠백 이렇게 했던 것이 오랫동안 쭉 이어져 오다가 작년부터서 천만 원 올리다가 천삼백만 원 올리다가 올해부터서 또 천오백만 원 올리고 또 운영위원장도 거기에 맞게 또 이 천만 원을 운영위원장을 올리고 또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이 모두 우리 회원들의 일가들의 십시일반의 주머니 돈 털어가지고 대종회가 운영되고 있는 실정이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래서 대종회가 재정을 좀 확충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나. 그래서 대대적인 모금 활동을 해가지고 수익용 건축물이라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달달이 월세라고 꼬박꼬박 이렇게 받아내면은 그걸 모아서라도 종사 운영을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화이팅.
그 아주 좋은 제안이다 해가지고 그것이 통과가 돼가지고 시작한 지가 수년이 되었는데도 아직 순 그 발전기금으로 모금된 돈은 한 사천여만 원밖에 안 되고 있는 그런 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이 돈은 대종회의 종사를 운영하는 데 쓰는 돈이 아니고 발전기금으로 모금을 했기 때문에 이건 통장도 분리해서 따로 관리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도 이것은 지출을 하지 않고 상당한 목표액이 모아져서 어떤 큰 목적 사업을 도달할 수 있을 때까지 가기까지는 일체 손을 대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따로 지금 관리해서 예금만 해놓고 있습니다만은, 이것도 또한 언제까지 십시일반으로 모금을 기대해 가지고는 성과가 안 나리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재력이 크신 우리 일가들이 전국에는 상당히 많이 있으세요. 이런 재력을 가지신 분들이 그렇다고 돈이 있다고 돈을 턱턱 내놓을 수 있느냐? 우리나라는요, 정말 민주주의 국가가 되었고 모든 것이 투명화되어 가지고 아마 여러분들 은행에 가서 천만 원만 하루에 이체 한번 해보세요. 어디다가 혹시 뭐, 어? 불량한 사람들이 돈 보내라 해서 보내는 돈이냐, 아니면 다른 범죄에 쓰는 돈으로 이렇게 가는 돈이냐, 아, 꼬치꼬치 많이 캐묻지 않습니까? 그래 돈을, 자기 돈을 그렇게 내면서도 까다롭고 그 돈이요 결과적으로는 국세청까지 전부 다 신고가 들어갑니다.
음, 저기 사무실인가? 야, 저기 내가 저, 저 전화 그렇게 지인 열 개만 사면에 계시지 않아?
이게 재력이 높으신 분일수록 오히려 돈 내기가 조심스러운 거예요.
어딘가 아나?
그래서 기부금품 모금에 관한 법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저기 저 농협 시지부 앞에.
그래서 그 법에 따라서 정식으로 법인을 설립을 해. 우리 가칭 예를 들자면 태사공 선양재단을 법인을 설립을 해서 그 재단에서 모금을 하면은 정식으로 영수증을 발급을 합니다. 그 법에 의해서 설립한 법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돈을 큰 돈을 내신 분도 마음 편하게 돈을 내실 수가 있고, 그 영수증을 받으면은 소득세 공제도 받습니다. 사업하신 분들은 사업비에 그렇게 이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고, 개인도 다 종합소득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그 법인 설립을 지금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법인 설립을 운영위원회에서 승인을 받고 내년 전 정도의 승인을 받으면 정식으로 법인을 관계 행정당국에 법인 설립 신고를 하고, 그 법인에서 모집을 하면 큰 재력가들께서 큰 돈들을 내시고 거기에 모두 성의 있으신 일가들이 모두 십시일반 다 함께 모아서 큰 돈이 만들어지면은 그때 이제 비로소 요즘은 부동산 값이 많이 튀어버려 가지고 최소한 한 이삼십억짜리 이상은 가져야 그래도 월세라도 좀 나올 수 있는 것이지, 결국은 금리 수준에 비례해서 월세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모금 계획을 하기 위해서도 법인 설립을 해야 맞는 것이다 하는 그런 의안을 지금 두 번째 의안으로, 어, 같이 이번에 운영위원회 안건으로 제가 올렸습니다.
저희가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지가 한다 했더니 주셔서 그 돈으로 하면 되고 그렇게 하시고, 그러고서 이제 오늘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를 이제 부회장 하셨는데 제가 그 충남 회장은 조금 모순이 되는 것 같아서 그냥 회장님 오셨으니까 직무대리라고 하든지 이렇게 해주세요. 그거 해서 임시 맡아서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 그러고서 한번 기회가 타면 또 모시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자리는 그, 그 우리 조규대 아까 조합장님 전 오셨고, 또 조영범 태안서 회장님 오셨고, 또 이제 저기 조규동 우리 이제 이렇게 저기 뭐라고 해야 되나 지금 <laughs> 동생이라고 해야 되나 아우 오셨고, 이제 운영위원이시니까
아, 아우, 아우.
예,
기존 운영위원 조영석 운영위원이시고, 운영위원이신 이제 금산 저기 조재석 운영위원, 공주 조기혜 운영위원 이렇게 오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세 분은 운영위원으로 추가로 되는 건 이런 박수 쳐서 우리 모시는 것으로
예.
운영위원이 세 분이 되셨고, 추가로 한 두 분 있으면 더 추가해서 이렇게 하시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고, 오늘 이렇게 자리 진짜 바쁘신데 소중한 자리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 종회 종친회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대종회 회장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 감사드리는 것을 박수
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제 기념 촬영 한번 하시고, 예?
예.
그렇게 끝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정말 훌륭한 우리 규선 회장님이 이 충남을 든든하게 지켜주신다는 그런 마음으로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화이팅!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을 찍어서 총장님한테 보내드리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하면
예, 예.
예, 저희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 어떻게 했어요? 회장님 가시죠. 같이, 아, 같이.
예, 예.
같이.